그레이스케일 대부분 다 아시죠? 대부분 아시는 기관 투자자 중에서 가장 많은 돈을 이제 투자하고 있는 기관 투자자입니다. 얘네들이 투자 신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최근에 성적이 부진해요.
왜요?
성적이 얼마나 안 좋냐면 이거 보세요. 프리미엄이라고 얘네들이 코인 가격을 주식으로 변환하고 이 주식을 팔아버리는 신탁행위랍니다. 그래서 실제로 코인 가격이랑 연동은 되어 있는데 조금 달라요.
아,
조금 달라. 바로 1대1로 바로 연동된 게 아니다 보니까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58%, 마이너스 35% 이럽니다. 실제 코인 가격과 그레이스케일 내에 있는 코인을 담보로 한 주식에 대한 가격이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고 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진짜 프리미엄이 붙어 있었는데.
그렇죠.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사고 싶어하는 기관 투자자들이 엄청 많았는데 요즘에는 다 팔고 있습니다. 심각하게 대부분 다 팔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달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물량이 조금씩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레이스케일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물량도 천천히 줄어들고 있어요.
주는 거 맞아요?
천천히 줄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줄긴 주는데 잘 보이진 않네요.
네, 천천히 줄고 있어요. 그런데 그레이스케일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뭔가요?
얘네들이 프리미엄이 마이너스잖아요.
네네.
프리미엄이 마이너스다 보니까 기존 홀더들도 요즘 매력적으로 그레이스케일을 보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레이스케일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투자하고 싶어하지 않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레이스케일이 투자 신탁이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여러분들 살면서 신탁한 적 있어?
어?
신탁해 본 적 있어요?
하고 있잖아.
어떤 경우요?
너 대신 신탁하고 있잖아.
그게 신탁이에요?
어, 아지 신탁이라고?
어? 뭔 신탁이에요? 여러분들 실제로 여러분들이 살면서 신탁을 해볼 일이 없어. 대부분 사람들이 신탁을 잘 안 한다고. 기관 투자자들도 신탁을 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하진 않습니다. 대부분 뭘 하느냐? 야, 이거 신탁할 바엔 비트코인 선물 ETF를 하지. 이것 때문에 지금 그레이스케일이 부진한 겁니다. 그냥 비트코인을 내가 매매하고 싶어. 비트코인 선물 ETF 요즘 많이 나왔죠. 여기에다가 투자하면 간단하게 될 것을 굳이 신탁을 보유해가지고, 신탁은 또 의무 보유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맞아요.
사는 순간 물려. 사는 순간 1년 이상 lock-up이 있어요. Lock-up 걸리고 비트코인 살래? 아니면 사고팔고가 쉬운 비트코인 선물 ETF를 살래? 당연히 선물 ETF를 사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 그레이스케일이 요즘 매수세보다는 매도세가 많아서 프리미엄이 마이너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렇다 보니까 그레이스케일도 추가적인 이제 투자자를 모집하기 위해 가지고 현물 ETF 출시를 희망한다.
지금 그레이스케일도 지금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현물 ETF로 우리도 전환해 주세요 라고 부탁은 하지만 많이 거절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신탁 중에 기관 투자 중에서 가장 큰 그레이스케일이 요즘 부진하다라는 내용 간단하게 전달해 드렸습니다.